안녕하십니까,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. 포터2 냉동 탑차입니다. 20년 16만 킬로요. 오토 차량의 무사고. 중요한 게 트윈 콤프라 해서 컴프레셔가 두 개가 달려있는 모델이에요. 실내에 돌려주는 컴프레셔, 냉동칸 돌려주는 컴프레셔 따로 나눠져 있습니다. 자, 일단 온도계 먼저 제가 checking을 한번 해드릴게요. 13.1도에 제가 보여드리고요, 설명하면서 한 번 더 돌아보겠습니다. 썬팅 작업 다 돼 있고요. 아, 요거 맞다. 성능하니까 요 본네트 하나 교환이 1억이 다 합니다. 본네트 썬팅 작업 다 돼 있고요. 우리 타이어 상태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. 탑 외부도 전혀 손상이 없어요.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뒤에 탑 역시도 손상이 없고요. 냉동칸 안에도 지저분하게 타신 차가 아닙니다. 오, 시원하다. 냉동 볼도 다 살아있고요. 운전석 탑 역시도 냉기 빠져나가고 그럴 만한 공간도 전혀 없습니다. 즉 탑에 파손이 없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실내 안에도 트립 상태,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하게 잘 타셨다, 그죠? 운전석 에어백에 후방 상시 카메라, 블랙박스, 하이패스, 단말기, 내비게이션, 여기 타코메타, 통풍 시트, 시트 열선, 핸들 열선, 미러 열선, 뒤에 탑등 다 확인했고요. USB에 ABS, 리모컨 키는 있는데 예비 키는 하나 복사하셔서 운영하시면 될 듯 해요. 마지막으로 접이식 사이드미러 이렇게 달려 있고요. 타코메타 정상적으로 다 켜지고요. 온도는 뭐 두말할 것 없이 잘 떨어집니다. 아하, 여기 또 팔걸이도 또 하나 만들어 놓으셨구나. 자, 냉동 탑차 트윈 콤프 차량입니다. 제가 본 영상의 금액이랑 올려서 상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